안녕하세요. 오늘은 행복한 집 행복한 막내딸입니다. 오늘 필요한 재료는 바나나 하나랑 오트밀이랑 계피가루랑 피스타치오입니다. 이제 바나나를 껍질을 까줘서 큰 그릇에다가 스푼 아니면 포크로 바나나를 이렇게 눌러줘요. 이제 바나나를 거의 다 눌러줬으니까 이제 오트밀을 넣을게요. 오트밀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섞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그 도우 느낌이 좀 나게 쿠키 쉐입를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요. 이제 계피가루를 넣은 다음에 또 다시 섞어야 돼요. 이제 그 반죽을 계피가루랑 같이 섞을게요. 자, 이제 다 잘 섞은 다음에 손으로 장갑 껴서 이렇게 손으로 동그라미처럼 이렇게 뭉쳐주면 이렇게 동그란 볼로 돼요. 그래야지 이렇게 누를 수 있어요. 손으로 꾹 눌러야지 구울 때 쿠키 쉐입가 돼요. 근데 이제 피스타치오를 넣고 같이 구울 때 따로 넣으면 쿠키가 너무 딱딱해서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지금 도우가 엄청 부드러울 때 넣어야지 이제 그게 들어가요. 자, 이제 이렇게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12분을 해서 온도는 360도로 해서 이제 쿠키를 구워요. 그 다음에 엄청 바삭하게 돼요. 뒤에도 한 번 더 구워야 돼요. 아니면 다 안 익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짜잔, 쿠키가 완성돼요. 근데 쿠키가 엄청 바삭해야지 맛있어요. 그냥 뒤에도 안 구우면 눅눅하면 좀 이렇게 쿠키가 안 익은 것처럼 그래요. 이제 쿠키가 완성됐네요. 한번 먹어보실래요? 자, 이제 쿠키를 보세요. 완전 너무 먹고 싶어요. 이제 먹방 타임이에요. 먹방 타임인데 우유가 빠질 수는 없죠, 쿠키랑. 저는 제일 끝에 거 먹고, 좀 맛있는데요? 우유랑 같이 찍어 먹어도 되고, 피스타치오가 소금이 있어서 더 맛이 끝내줘요.
쿠키를 다 먹은 다음에 또 먹고 싶은데 엄마가 5개밖에 안 했대요. 그래서 너무 슬퍼요. 쿠키를 먹으면서 하나 더 먹고 싶었는데 그냥 안 먹었어요. 배도 부르고 그리고 언니랑 아빠랑 엄마도 아직 안 먹었으니까 같이 양보하려고요. 쿠키를 하나 더 먹고 싶었는데 우유도 있으니까 우유랑 쿠키랑 같이 찍어서 먹어도 엄청 맛있어요. 오늘도 행복한 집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안녕. 참으려고 했지만 제가 다 먹어버렸어요.